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자녀들 위로하시고 하늘의 평안과 축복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이 재앙과 파리 재앙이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8장 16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22절 말씀 마지막 부분을 보십시오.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이는 애굽과 이스라엘 민족 모두에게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애굽 문명은 참으로 화려했습니다. 나일강이 주는 혜택으로 애굽 사람들은 해마다 풍성한 농작물을 거둘 수 있었지요. 이는 그들이 소유한 강력한 군사력의 토대가 되었고 또 웅장한 건물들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만든 스핑크스와 피라미드를 보십시오. 지금 봐도 그 놀라움에 입이 딱 벌어질 정도이지요. 바로와 애굽 사람들은 그 모든 풍요가 그들이 믿는 애굽의 여러 신들이 준 축복이라고 여겼습니다. 처음 가나안이라는 시골 동네에서 애굽으로 이주했을 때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그곳이 별천지로 보였을 것입니다. 더욱이 이스라엘 민족은 그곳에서 430년을 지내며 노예 신세로 전락하지요. 위대한 문명을 이룬 바로와 애굽 사람들 앞에서 그들은 꿔다 놓은 보릿자루처럼 느껴졌을 것이고 애굽의 신들 앞에서 그들이 의지하는 하나님은 참으로 초라하게 여겨졌을 것입니다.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바로 10가지 재앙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직접 보라는 것이지요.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처럼 오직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드러낸 사건이 바로 이 10가지 재앙이라 하겠습니다. 이 사건은 바로와 애굽 사람들을 치신 것이기도 하지만 그들이 믿는 신들을 치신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세 번째 재앙이 무엇입니까? 흙을 독충인 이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애굽의 여러 신들 중에 땅을 다스리는 신 세트가 있습니다. 애굽은 농사를 짓는 민족이었기에 땅이 얼마나 중요했겠으며 또 그 땅을 다스리는 세트라는 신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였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 앞에 애굽의 신 세트는 전혀 힘을 쓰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흙이 독충인 이가 되어 애굽 사람들을 괴롭히기까지 했지요. 결국 이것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땅을 다스리시는 분은 누구시다? 애굽의 신 세트가 아니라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지요. 네 번째 재앙인 파리 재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의 신들 중에 파리의 형상을 한 우아티트라는 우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징계하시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애굽의 신이라 해도 오히려 그들을 괴롭히는 심판의 도구로 전락하게 된다는 것이죠. 더욱이 이 파리떼 심판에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 엄청난 파리떼가 애굽 사람들이 사는 지역에는 가득하지만 이스라엘이 거주하는 고센 지역에는 한 마리도 나타나지 않게 되죠. 이는 이 재앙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전능자 하나님의 철저한 통제 아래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라 하겠습니다. 이 무서운 심판 앞에 애굽 왕 바로는 결국 무너집니다. 그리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허락하지요. 그런데 이는 완전한 굴복은 아니었습니다. 일종의 타협안을 제시한 것이었습니다. 멀리 가지 말고 그냥 애굽 땅에서 예배하라는 것이었지요. 그러나 모세는 이를 단호히 거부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탄이 믿음의 사람들을 어떻게 유혹하는지 발견합니다. 이 사탄은 처음부터 무리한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일종의 타협안을 제시하지요. 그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 그 정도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하는 핑계거리를 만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교회를 멀리하게 하지 않습니다. 한 주 한 주 예배의 자리를 지키지 않아도 되는 이유를 만들게 합니다. 평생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게 만들지 않습니다. 단지 하루하루 성경책을 펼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을 만들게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가랑비에 옷이 다 젖는 것처럼, 또 호미로 막을 일을 나중에 가래로도 막지 못하게 되는 것처럼 결국 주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게 만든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나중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무엇을 먹습니까? 무교병을 먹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급하게 나오느라 누룩으로 밀가루 반죽을 부풀게 할 시간조차 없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무교절을 지키게 하심으로 그 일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죄악의 자리를 떠날 때는 어떻게 해라? 주저하지 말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단호하게 떠나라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화려하고 위대하게 보인다 하여도 누구보다 하나님보다 클 수는 없습니다. 결국 세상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일 뿐이다 라는 것이지요. 또 죄악 앞에서 우리가 보일 태도는 타협이 아니라 주저함이 아니라 무엇이다? 과감하고 단호하게 분명하게 주의 뜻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삶 속에서 10가지 재앙과 같은 놀라운 기적을, 전무후무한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모든 것이 주님의 전능의 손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화려하다 할지라도 결국 그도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일 뿐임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자 능력의 손안에 있음을 깨닫고 고백하는 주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죄의 자리에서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단호하게 거부하여 오직 주의 뜻대로 말씀의 인도하심 가운데 거하는 주의 착하고 충성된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